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영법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느 공동체건 예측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곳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질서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오는 그런 곳이라면 무질서하기 마련인데, 이 질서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다스려감에 있어서 투명하고 또 누구라도 준비할 수 있는, 또 대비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시스템을 두시고 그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경영하시는 투명하고 공정한 그 원리는 무엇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이 순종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순자 시은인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공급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은총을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힘과 실력과 인맥으로서 일을 이루려고 하면 참 어려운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주셔가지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길을 터라. 그 길을 트는 방법이 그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선을 이루는 거라 그랬습니다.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은총을 주시되 그 개인에게만 아니라 그가 속한 공동체에도 복을 주시고 또 그 자녀 손대에 이르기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 그랬습니다. 본문 22절에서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돈 많은 사람이 자기 자녀에게 증여하는, 그래서 이 가업이 이어지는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는데 하나님께서 또 그 자녀들에게까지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때에 섬긴 하나님 경외함과 그 충성된 모든 것들은 본인뿐만 아니라 그 자녀 때에까지 이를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영하시니까 이제 우리 부모들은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라도 더 가르치고 더 많이 배우게 하고 더 경험시키려 하는 것, 세상적인 것을 경험시키려고 하는 것, 거기에 초점을 둘 것이 아니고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사랑하며 하나님 섬기는 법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것이 그 부모 때뿐만 아니라 자녀 때 이르기까지 하나님 은총을 트는 길입니다. 성경에 증거하는 바는 하나님 앞에 바로 행하는 그 의인의 자녀들이 걸식함을 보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혹시나 그 부모 때에 있어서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도 모든 사람이 엄청난 부를 누리거나 세상적으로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을 경외한 백성들의 그 자녀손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에 눈을 뜨는 사람들은 죄의 유혹에 넘어갈 이유가 없고 우리가 자녀 때에 물려줄 그런 외적 자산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며 순종하는 그 은총의 복들을 준비해 놓았다가 돌려줘야 됩니다. 신명기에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하셨고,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죄를 범하는 자들은 3, 4대까지라도 하나님 심판하시겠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적 기준을 가지고 무엇을 물려줄고 무엇을 남길까 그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이 신앙적 유산을 잘 물려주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이 신앙적 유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을 교회에만 맡기지 말고 우리 부모들이 직접적으로 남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것을 가지고 물려줘야 됩니다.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적 기준으로 성공하려면 요즘은 개천에서 용나지 않으니까 이 성공하는 방법이 할아버지의 경제력이 중요하고 엄마의 정보력이 중요하고 아빠의 무관심이 있으면 성공한다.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총의 복을 이어가게 하는 것은 조부모의 믿음과 기도요, 부모의 믿음과 기도입니다. 이것이 그 자녀들에게까지 전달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 관한 말을 하면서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에게 속에 있더니 또 그 어머니 속에도 있는 줄을 내가 아노라. 자녀들이 성장을 하게 되면 이미 부모의 품을 떠난 자녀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녀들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인식은 하나님의 거라는 겁니다. 내 몸에서 나온 아이일지라도 하나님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잘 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의 분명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선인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행하며 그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그 자손들에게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이 약속의 말씀 하나 붙들면 특별히 물려줄 것 없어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또 실제로 봐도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의 자녀들이 또한 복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은총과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그 공급이 훨씬 더 복된 것인 줄 알고 이제 이러한 것에 눈을 떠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은총의 그 통로들을 열어나갈 줄 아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그 은혜를 받는 우리 복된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루심에 있어서 어떠한 방법으로 이를 이루시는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반대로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서는 은혜를 거두어 가시는 겁니다. 역자 취은인데 하나님께로부터는 공급함을 가로막는 것은 무복입니다. 복이 아니고 무복인 삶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걸 막는 것인데 무엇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다 가로막는가? 죄를 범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길을 막는 거라 그랬습니다. 23절에서 22절에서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하나님이 홍길동 그런 정도가 아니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시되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자들은 그들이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 거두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분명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이 사명을 잘 감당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인데 왕이 되고 나니까 왕 노릇한 겁니다. 하나님 없이 왕 노릇하다 보니 그 마음에 죄의 유혹이 들어왔을 때 그걸 이기지 못하고 내가 여전히 왕으로서 감출 수 있고 숨길 수 있고 덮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해서 그 악행을 범한 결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들을 거둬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이 내가 너에게 왕을 주고 이 백성들의 머리가 되게 했는데 만일 또 다른 것이 필요했을 것 같으면 이것저것 더 주었을 것이다. 내가 나의 명을 거역하고 범죄하였으니 칼이 네 집을 떠나지 않을 것이며 재화가 네게 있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던 것들을 다 상실하고 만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금 현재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우리 매일의 일상과 하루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 이거 다 하나님이 주셨다. 그런 믿음이 있게 되면 그걸 상실하지 않으려면 함부로 죄의 일탈 즐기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감각이 마비되어서 이 죄의 유혹에 한번 미혹되고 되면 다윗과 같은 그런 결과입니다. 만일 필요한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이것저것 두어 주었었는데 하나님의 계명 순종하지 않으면 내 집에 칼이 떠나지 않고 재화가 일어날 것이며 은혜로 주셨던 것들을 도로 취하여 가신다. 이것이 얼마나 큰 손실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이 공정하고 투명한 시스템에서는 즐겨 순종하는 자에게는 누구라도 은혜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불순종하며 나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가신다. 이 단순하고 분명한 진리를 기억하여 우리가 역자가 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